애들이 있는데 축구를 하고 있네요. 미래 손흥민. 저기는 지금 배드민턴 치고 계시고요. 다섯 시에 다 퇴근하시고 아마도 들어와서 지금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옆집 애들이네요. 그리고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게 축구를 하고 있고요. 맨발입니다. 대박인 게. 대박인 게 맨발이라서 애들이 발, 진짜 발다치 하시지 않을까 싶네요. 요게 신기한 게 요게 지금 정말 안 좋은데 사 킬로볼트, 사천, 뭐, 십, 백, 십팔만 킬로볼트 이렇게까지 되는 것 같은데 요거만 딱 해놓고 애들이 옆에서 놀고 있네요. 피구를 하는 것 같은데.
선수들인 것 같은데? 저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하네요.
오, 소미네 동네에서 완전 반대쪽으로 와서 있는데 못 날아가게, 아이고 좀 슬프네. 날개를 다 꺾어버렸네요. 그리고 뭐 닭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참 신기한 게 염소를 저렇게 다 풀어놓네요. 축구 골대가 있나? 아, 있네. 저기 슬리퍼로 축구 골대를 만들어 놓고 애들 열심히 축구 또 축구를 하고 있네요. 발 다치지 마라. 몇 명은 슬슬. 그리고 대박인 게 애들을 그냥 풀어놓고 있어요. 이렇게 들이박을까 봐 무섭네요. 아마도 얘는 암컷이고 얘 둘이는 수컷인 것 같아요. 안녕. <laughs> 밥 먹으러 왔는데 건들지 말아야죠. 진짜! <laughs> 우리 집 옆집 애들 내보고, 내가 보기에 저를 보고 걸어가기 뭐하니까 오토바이 타고 한 바퀴 돌러 왔네요.
크다 커. 중간에 딱 그거 뭐더라, 애들이 놀 수 있는 운동 공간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부분을 잘 만들어 놓고 애들이, 와, 진짜 근데 대박이다. 슬리퍼도 안 신고 아무것도 안 신고 저게 축구가 되나 싶을 정도로. 이야, 정확한 올려가지고 정확하게 내리고 뭐 때리꽂지 못했지만 정확하게 올려주고 헤딩까지 성공시키네요. 여튼 이렇게 공산주의라서 태극기는 항상 걸려있는 집이 많다는 거 알아주시고, 뭐 이런 식으로 나무를 위해서 시멘트 벽돌을 쌓아서 이렇게 나무를 잡아주고 있네요. 서로서로. 와, 이게 몇 년일까요? 이게 자란 게 대박인 것 같네요. 애들 계속 돌아다니네요, 근처에. 만? 만? 그런 식으로 아마도 주소를 알려주기 위한 그런 표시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침에 아마도 근데 그 전에 비가 젖어 있었을 건데 아침부터 해서 비가 그쳐가지고 비가 말라가지고 애들이 축구를 할 수 있는 정도가 되긴 될 것 같네요. 근데 신기하게 맨발이라는 거. 이런 식으로 오래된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 동네는 조심해야 되는 게, 아, 이 동네가 아니라 베트남은 참 신기한 게 동네 인건비나 이런 거는 싼데 그게 비싸요. 신기한 게 공산품이라는 게 비싸가지고 근데 돈도 많이 들더라고요. 싸게 줄 줄 알았는데 좀 많이 비싸더라고요. 일단은 와이프가 부릅니다. 오늘의 동네 순찰은 이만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